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사이의 관계, 일명 라플라스 정리에 대해서 어, 그 내용에 대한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재로는 백칠십구 페이지에 예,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백칠십구 페이지에 보니까 문제가 연습 문제가 다섯 문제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렇죠? 음, 하지만 이 페이지의 중요성은 어, 통계에서, 그러니까 어, 통계 자체의 중요성을 따지는 것보다도 뭐 학교 시험이라든지 또는 뭐 모의고사, 수능에 출제될 가능성을 근거로 말씀을 드리면 대단히 중요한 아, 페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어, 개념은 앞에서 충분히 공부했죠. 예, 그러니까 어, 이항분포는, 이항분포는 어, 이산 확률 변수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라플라스라는 사람이 어, 시행 횟수가 충분히 크다면, 대략 약 한 삼십 회 정도 충분히 크다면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를 따른다 어, 라고 하는 것이 라플라스 정리입니다. 이항분포의 정규분포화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백육십오 번도 보다시피 어, 이항분포 그 시행 횟수가 지금 백 번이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 충분히 우리가 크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예, 선생님이 이제 근사적으로라는 말을 이제 이렇게 표현하겠습니다. 어, 근사적으로 정규분포. 자, 여기 이제 정규분포는 이게 평균하고 분산이잖아요. 예, 근데 우리 이항분포에서 평균은 엔피니까 여기가 백 피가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분산 자리에 백 피에다가 또 일 마이너스 피를 이렇게 곱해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P라고 하는 것이 이제 확률인데 그 숫자가 아니라 문자라서 표현이 조금 불편하긴 하죠. 하지만 이항분포의 횟수가 이렇게 지금 시행 횟수가 백 번 정도라면 충분히 근사적으로 이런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사실이 알려져 있고, 이걸 수학적으로 증명하는 것은 아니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개념에서 우리가 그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왜 이렇게 되는지 에, 그 추정해봤던 사실을 기억하십니까? 음, 그래서 우리는 받아들이고 이걸 활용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자, 아, 그래서 백육십오 번을 풀어보면 요걸 따른다고 그랬으니까 정규분포로 이제 바꾸고요. 그 다음에 이제 x가, 어, 이 이산 확률 변수 x가 이십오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오일 때 그랬습니다. 자, 요거는, 요거는 지금, 어, x가 이십오 이상일 확률이 영 점 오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이 영 점 오라는 거에 좀 주목을 해주세요. 자, 영 점 오라는 확률에 좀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표준화를 했을 경우에, 자, x가 z로 바뀔 거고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표준화했을 경우에 요즘 표준 편차니까 여기다가 이제 루트 씌운 거, 루트 백 P, 그 다음에 여기가 일 마이너스 P. 요게 이제 표준 편차고, 여기에 엑스 마이너스 엠이니까는 엑스 마이너스 엠이니까 여기 지금 M 아닙니까? M, M. 그 다음에 X 이십오고요. 그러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M 자리에 백 피를 써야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 값이 꽤 복잡해 보이는데 중요한 건 이 확률이 지금 얼마다? 영 점 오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정규분포 곡선에서 이렇게 됐을 때 영 점 오라고 하는 건 의미하는 바가 아주 특별하죠. 왜냐하면 이 Z축에 대해서 평균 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양쪽이 영 점 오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 이, 이해하시죠? 그렇지. 그래서 이 Z값이 이 커다랗게 생긴 이 값 이상이 영 점 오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동그라미 친 값이 바로 평균에 해당되는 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근데 분수값이 영 되는 건 분자가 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십오 마이너스 백 피가 요 분자가 영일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P값은 사분의 일인가요? 어, 요렇게 P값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영 점 오라는 숫자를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는 여기서 분산을 구해 달라는 것이죠. 어, 브이이엑스는 우리 분산 성질에서 요 이는 이의 제곱으로 밖으로 나갈 거니까, 그죠? 어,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분산은 엔피큐 아닙니까? 근데 n이 백이고요. P가 사분의 일 방금 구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분의 삼인가요? 일 마이너스 P. 그래서 요 사, 요 사 지워지고 또 여기 사하고 사, 여기 이십오 약분되면 답은 칠십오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만 라플라스 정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영 점 오라는 사실에 우리가 그냥 요걸 간과, 그러니까 쉽게 지나치지 않고 어, 눈여겨봤다면 무난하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백육십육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백육십육 번입니다. 자, 수능 기출문제네요. 어, 오른쪽은 어느 백화점에서 판매하고 있는 등산화에 대한 제조회사별 고객의 선호도를 조사한 표이다. 요게 자, 제조회사가 에이비씨디 네 개 회사가 있는데, 자, 각각의 고객들의 백오십, 백구십이 명의 고객의 선호도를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이십, 이십팔, 이십오, 이십칠, 자, 요런 퍼센테이지를 갖는다라고 하는 게 조사가 됐고요. 자, 백구십이 명이 한 켤레씩 등산화를 산다고 할 때, 자, 요거를 우리가 이 백구십이를 어떻게 인식해야 되냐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조금 재밌는 상황을 우리가 설정을 해봤을 때 A라고 하는 친구하고 요 A는 중복되네. 이 A, B라고 하는 두 친구가 A가 요 A라는 친구가 나는 요 회사 거 살래 라고 했을 때 이 B라는 친구가 뭐 B나 또는 C 다른 회사 거 제품을 살라다가 A가 요, 요 제품을 사는 걸 보고 어, 나도 그럼 A 뭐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 제품 선호도가 이렇게 바뀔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이렇게 되면 이제 독립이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독립이 아닌데, 예, 지금 상식적으로 백구십이 명이 이 물, 등산화를 하나씩 산다고 했을 때 그들을 독립적인 어떤 시행으로 보는 것이죠. 어, 상황이 뭐 인식이 되시나요? 그쵸. 그러니까 백구십이 명이라고 하는 이 고객이 등산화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독립시행이, 독립시행을 백구십이 번을 시행한다라고 이렇게, 이렇게 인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랬을 때 C회사 제품을 선택할 고객이 사십이 명 이상일 확률은 이랬기 때문에 우리는 C회사 제품을 선택하는 사람을 잠깐 X라고 놓을 필요가 있어요. 확률 변수. 그렇게 되면 이 X는 이항분포 전체 백구십이 번의 시행 중에, 그죠? 확률이 C회사 제품을 선택할 확률은 여기 있죠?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얼마냐면 사분의 일. 이렇게 이항분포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서 고객, C회사 제품을 선택한 고객이 사십이 명 이상일 확률하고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그렇지, 원하는 것은 확률이고 X가 사십이 명 이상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공부했지만 백구십이라고 하는 시행 횟수는 충분히 커서 얘는 근사적으로 정규분포로 옮겨갈 거예요. 이제 라플라스 정리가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백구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 하면 이게 얼마냐면 사, 사십육, 어, 사십팔, 이게 사십팔 이렇게 되겠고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이제 사, 여기 엠피큐를 계산하면 여기다가 사분의 삼을 곱하면 되는 거니까, 어, 삼십육, 그래서 육의 제곱, 이렇게 정규분포로 바꿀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죠? 음, 이렇게 바꿨을 때, 자, 그렇다면 이제 얘를 표준화하면, 음, 게임이 바로 끝나겠다. 그죠? 어, 표준화하겠습니다. 표준화를 하겠습니다. 자, 표준화를 진행합니다. 그럼 확률, 자, Z로 바뀔 거고요. 크거나 같다. 이제 사십이라고 하는 것은 시그마분의 육분의 X 사십이 마이너스 M 사십팔 이렇게 해서요. 자, 요 값은 Z가 얼마 이상인 상황이냐면 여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일이군요. 그죠? 어, 그래서 정규분포 곡선에서 여기가 제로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다면 바로 요놈하고 요놈이니까, 자, 영부터 일까지의 확률하고 똑같은 이 부분, 즉 이 값에다가 영 점 오를 더한 것이 이제 여기가 영 점 오니까요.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 점 팔사일삼이다 라고 하는 문제가 예전에 수능시험에 나왔던 문제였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부지런히 넘어가죠. 자, 스텝 백육십칠 번입니다. 백육십칠 번은 자, 요와 같이 굉장히 그, 그러니까 뭐 이 문제는 만약에 여기 공부하지 않고 처음 보는 친구가 있다면 정말 황당한 문제일 거예요. 그죠? Combination, 백 combination 이십이 이런 걸 계산은 우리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지? 어, 백부터 시작해서 스물두 개의 숫자를 쓴 다음에 곱한 다음에 이십이 factorial로 나눈다. 이런 건 뭐 상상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라플라스 정리를 공부한 친구들, 그러니까 이항분포를 공부한 친구들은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걸 가만 보니까 여기 백이라는 사실로부터 뭘 할 수 있냐면 우리는 x가, 확률 변수 x가 이항분포 시행 횟수가 백이고요. 백, 자, 이십이 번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일에 이십이 승 여기 있으니까 확률은 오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사건의 확률이 오분의 일인 것이죠. 요 이항분포를 따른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고요. 연이어서, 연이어서 근사적으로 백은 충분히 크므로 정규분포 얼마? 음, 백하고 오분의 일 합하면 이십인가요? 그래서 이십, 또 여기다가 오분의 사를 곱하면 사의 제곱이라고 하는 정규분포를 근사적으로 따른다라는 사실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문제에서 원하는 바를 봤더니 문제에서 원하는 걸 보니까 지금 이십이 번부터 얼마까지? 어, 백 번까지. 그죠? 백 번 시행했는데 이십이 번부터 백 번까지 일어날 확률. 즉 문제에서는 x의 횟수가 이십이 번, 백 번 시행했는데 이십이 이상. 어, 이십이 이상. 이 확률을 묻고 있는 거예요. 이십이 이상 백 이하는 쓸 필요가 없겠고요. 왜냐하면 이제 백이 이제 맥시멈이니까 시행 횟수가 이십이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당연히 우린 표준화를 해야 되겠죠. P, Z 표준화를 해서 자, 시그마분의 그러니까 사분의 X 이십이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해서요. 자, 이 값은 지금 얼마일까요? 라고 했더니 여기가 지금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군요. 이분의 일. 즉 영 점 오라는 거죠. 문제에서 주어진 값 좀 봐보실래요? 문제에서 주어진 값이 요게 이제 주어졌어요. 표 대신에 영 점 오에 해당되는 값이 주어졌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정규분포 곡선에서 정규분포 곡선에서 어, 여기가 이제 영인데 여기 이쯤에 어딘가에 이분의 일, 즉 영 점 오가 이렇게 있겠죠. 근데 Z가 영 점 오 이상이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원한다고요. 이 부분의 넓이. 그러니까 이 확률, 넓이가 곧 확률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값은 마지막 마무리를 영 점 오에서 여기 선생님 V자로 체크한 영 점 일구일오를 이렇게 빼주면 답이 나오는 것이죠. 자, 영 점 얼마일까요? 영 점 삼공팔오라고 하는 영 점 삼공팔오라고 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어, 오케이. 백육십칠 번 영 점 삼공팔오. 어, 이렇게 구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이 문제도 꽤 중요합니다. 시험 문제 출제가 잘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백육십팔 번입니다. 한 개의 주사위를 사백오십 번 던질 때, 자, 이제 더 이상 우리 뭐 고민하는 수준은 아닌 거죠. 이제 곧바로 어, 요거는 이제 이항분포 사백오십 콤마 원하는 사건의 확률이 얼마냐면 일 또는 이의 눈이 그랬으니까 이 확률은 삼분의 일이잖아요. 주사위 던졌을 때 일 또는 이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이니까는, 자, 요 일 또는 이, 이의 눈이 백삼십 번 그랬는데 그 횟수를 x라고 한다면, 횟수, 우리는 횟수에 관한 확률이니까요. 그 x는 이항분포 사백오십 콤마, 그죠? 삼분의 일을 따르는 요러한 변수일 겁니다. 그런데 곧바로 라플라스 정리가 들어가죠. 근사적으로 얘는 정규분포. 자, 엔피 둘이 곱합니다. 백오십 콤마. 자, 엔피큐. 자, 여기다 삼분의 이를 곱하는 거니까 여기다 삼분의 이 곱하면 어, 백이군요. 백. 그래서 그 백은 십의 제곱이다. 이렇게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를 따르는 이런 관계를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상태에서 그 일 또는 이의 눈이 나오는 횟수 x가 백삼십 번 이상 C번 이하 그랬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상황이 이런 거네요. 확률 백삼십 이상 x가 C번 이하 그랬으니까 여기 C가 들어갔을 때 이 확률이 지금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영 점 팔일팔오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C는 얼마냐라고 하는 걸 묻고 있네요. 자, 뭐 가차없이 뭐 해야 돼요? 가차없이 뭐 망설이지 말고 바로 표준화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표준화 작업을 실행하면 P. 자, 여기 백삼십은 어떻게 바뀔까요? 라고 했을 때 백삼십은 시그마 십분의 X 백삼십 마이너스 M, 그러니까 백삼십 마이너스 백오십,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자, X는 Z로 바뀔 거고요. 자, C는 어떻게 바뀔 거냐면 십분의 C 마이너스 백오십 이렇게 바뀔 겁니다. 그래서 이 확률이 영 점 팔일팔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좌측에 있는 이 값은 어때요? 이 좌측에 있는 이 값은 지금 요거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죠? 요 값은 마이너스 이라고요. 그래서 이 확률은 다음과 같이 P, 자, 마이너스 이부터 Z 영까지 끊고요. 플러스 P 영에서 Z 십분의 C 마이너스 백오십 이렇게 끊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치? 그런데 요 물결친 값이 문제에서 주어진 영 점 사칠칠이라는 것이죠. 오케이? 어, 라고 했을 때 여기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바로 요런 확률이지, 얼마를 더해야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팔일팔오, 영 점 팔일팔오가 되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라고 했을 때 여기 계산해 보시면 얼마가 필요했을까요? 여기서 이걸 빼면 되는데 영 점 삼사일삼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바로 이 영 점 삼사일삼이 바로 지금 이 확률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영 점 삼사일삼에 해당되는 걸 표에 찾아봤더니 표 대신 주어진 요걸 보니까 Z값이 일이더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선생님이 지금 동그라미 친 이 값이 바로 일이다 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겠고요. 따라서 십 곱하고 백오십을 이항하면 C는 백육십이다 라고 하는 값을 어렵지 않게 얻어낼 수 있겠습니다. 이해 가셨죠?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백육십구 번이네요. 자, 일 회 시행에서 십 점을 얻을 확률이 오분의 일이고, 자, 어떤 시행인지 모르겠지만 한 번 시행했을 때 십 점을 얻을 확률이 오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플러스 십 이렇게 될 확률이 오분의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점을 잃을 확률은 오분의 사인 게임이 있다 그랬습니다. 이때 영 점에서 시작해서 게임을 천육백 번 독립적으로 시행했다. 그때 점수가 팔백삼십이 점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자, 이 앞에서도 유사한 문제들을 풀어봤습니다. 그죠? 그래서 스타트 할 때요. 자, 십 점을 얻는 횟수, 십 점, 십 점을 얻는 획득, 십 점 획득 횟수. 어, 획득이라고 하는 말은 플러스로 대신해도 되겠군요. 쓰지 않아도 될 말. 자, 플러스 십이 되는 횟수가 몇 번일까요? 라고 하는 게 확률 변수 x라고 이렇게 놓으면 마이너스 이 점, 이 점을 잃을 그러한 횟수는 둘이 합해서 몇 번을 하니까 천육백 번을 하기 때문에 천육백에서 x를 뺀 것과 같지 않을까요? 그쵸? 그랬을 때 이 시행한 후의 점수, 시행한 후의 점수를 잠깐 y라고 놓으면, 새로운 확률 변수 y라고 놓으면 이때 이 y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점수입니다. 천육백 번을 시행한 후에 얻게 되는 점수 y는 이 x번에 해당되는 것은 플러스 십이니까 십 엑스의 점수를 얻겠고요. 천육백 마이너스 천육백 마이너스 x라고 하는 요러한 횟수에 대해서는 마이너스 이 점, 이 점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랬을 때 이 정리된 이 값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삼천이백인데요. 이게 문제에서 팔백삼십이 점 이상일 확률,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 팔백삼십이라고 이렇게 쓰셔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시, 요거 삼천이백을 넘기고 십이로 나누면 x는 크거나 같다 십이분의 삼천이백 넘기니까 사천삼십이죠. 그쵸? 그래서 요거 십이로 이렇게 나누면요. 어? 십이가 삼백삼십육 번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요거 나누면. 그러니까 결론은 x가 삼백삼십육 이상일 확률을 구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문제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때 이 x는 어떤 분포를 따를까요? 라고 했을 때 맨 처음에는 이항분포 천육백, x가 나올 확률이, 그죠? 오분의 일이죠? 십 점을 얻을 횟수를 x라고 놨으니까. 그래서 이거 오분의 일이 되겠고, 이건 라플라스 정리가 들어가면 근사적으로 정규 분포 오분의 일 곱하면 여기가 얼마일까요? 삼백이십인가요? 오, 삼, 십오. 그 다음 백이니까 그죠? 삼백이십, 자, 삼백이십 곱하기 또 오분의 사, 엠피큐를 계산하니까 삼백이십 곱하기 오분의 사를 잠깐 계산하면 요거는 얼마일까요? 아, 요거는 오하고 약분을 하면 오, 육, 삼십, 오, 사, 이십, 육, 사, 육, 이십사, 사, 사, 십육, 이백오십육. 오케이. 십육의 제곱이군요. 그쵸? 어, 십육의 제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정규분포를 따르게 될 거니까요. 자, 이제 요 확률, x가 삼백삼십육 이상의 확률은 따라서 p, x가 삼백삼십육, 요럴 확률은 표준화 작업을 통해서요. z가 크거나 같다. 자, 시그마분의 십육분의, 그죠? x 삼백삼십육 마이너스 m, 평균은 삼백이십이 바로 앞에 있네요. 삼백이십 이렇게 말이죠. 자, 그래서 표준화 되었을 때 그 우측에 있는 값이 얼마냐면 정확하게 일인가요? 그죠? 어, 요거 십육 남아서 약분하면 일이군요. 자, 그래서 요거는 요와 같은 정규 분포 곡선에서 이게 일이 이렇게 있을 때 이 부분 넓이 구해달라라고 하는 거니까 어때요? 영 점 오에서 뭘 빼면 돼요? 영부터 일까지 해당되는 영 점 삼사일삼을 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영 점 일오팔칠이라고 하는 값을 얻을 수가 있겠네요. 자, 라플라스 정리 어렵지 않죠, 여러분? 어, 계산이라든지 이런 건 어렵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그 여러 번의 복습을 통해서 문제를 읽으면서 아, 이거는 이항분포가 정규분포로 바뀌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그죠? 어, 그걸 인식하는 거가 가장 중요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문제들에 대한 경험을 충분히 여러 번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의 몸의 일부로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연습문제가 이항분포 그 연습문제를 마치면서 어, 라플라스 정리 여기까지 마치면서 이제 이산이라고 하는 이산 확률 분포에 대한, 어, 개념에 대한 연습 문제 강의를 마치겠고요. 요 다음 연습 문제는 이제 연속 확률 분포에 대한 연습 문제. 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연속이 아니라 이게 뭐예요? 연속까지 지금 다 했고 이제 통계적 추정이군요. 선생님이 지금 잠깐 딴 생각했습니다. 이산과 연속을 마치고 요걸 마치고 그 다음은 이제 통계적 추정, 통계적 추정, 어, 통계적 추정에 대한 문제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겠습니다. 수고했어요.